이동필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지난 십사 일 평택시에 위치한 떡류 수출업체인 우리식품을 방문해 생산 현장을 점검하고 현장 간담회를 가졌습니다. 이날 방문에는 이동필 농림축산식품부 장관, 평택시장을 비롯한 관계자 열 명이 참석한 가운데 우리식품 공장을 시찰하고 간담회를 가져 현황 보고 및 애로사항에 대해 청취했습니다. 공재광 시장은 우리 전통 음식이 평택에서 세계 전역으로 수출되고 있어 뿌듯하다며 식품 소비 트렌드 변화에 맞춰 우리 쌀도 다양한 가공식품으로 개발해 전 세계인이 사랑하는 시장을 구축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 한편 주식회사 우리식품은 평택시 진위면에 위치하고 있으며 천구백구십칠 년에 설립해 전통떡을 미국, 캐나다, 영국 등에 수출하고 있습니다.